에, 또 픽업지를 양원역 쪽으로 보내는 거 보니 약간 불길한 생각이 드는데요. 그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구리 또 이 한강시민공원 이쪽으로 가라는 콜을 계속 띄울 것 같은데, 아침 시간에는 동대문구에서 주로 돌았었는데 갑자기 양원역 쪽으로 점프시키는 걸 보니까 아무래도 이 구리 쪽으로 빼려고 하는 그런 수작이 보이네요. 그러나 저는 양원역 쪽에서 구리 쪽 나가는 콜을 오면 절대 받질 않죠. 도를 넘는 콜이기 때문에 안 나가려고 하고, 네, 어제는 제가 저녁 다섯 시에 들어와서 밥을 먹고 나가야 되는데 밥을 안 먹고 그냥 일을 연속해서 쭉 했습니다. 아이들이 자기 전에 열 시쯤 돼서 들어갔는데요. 어, 저번에 눈 왔을 때 쉬면서 아이들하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 예전에는 그래도 많은 책들을 읽어주고 했었는데 요즘에 늦게 들어가니까 책 읽어줄 시간이 있고 해서 오랜만에 그 책을 읽어줬어요. 양쪽 어깨에 아이들을 눕혀놓고 책을 읽어줬는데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다른 날도 이렇게 해주면 안 되겠냐고, 읽어주면 좋겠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소한 약속이라도 꼭 지켜야 하는 게 아이들에게는 정서적으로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알았어라고 대답을 못하고 아빠가 시간이 되면 그렇게는 해줄게 라고만 얘기를 했고, 어, 근데 시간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자기 전에 들어가려고 하면 저녁을 거르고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냥 다섯 시에 들어가야 될 걸 안 들어가고, 어, 했어요. 이게 아이가 원해서 이렇게 해줘야겠다는 생각도 했지만 더 큰 건 아이의 그 부탁이 아니라 제가 읽어주는 책을 들으면서 제 어깨에서 잠드는 아이들의 그 느낌이 있는데 그 느낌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 어렸을 때 했었던 그 느낌이 아니라 지금 좀 자랐는데도 제가 그리고 그렇게 못 해주다 보니까 오랜만에 그렇게 해줬을 때 이 내 품에서 잠이 든다는 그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일을 하는데 문득 그 느낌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누군가를 사랑할 때 그 사랑하는 사람의 그 느낌을 느끼고 싶어서, 어, 사랑에 빠지듯이 그걸 다시 느껴보고 싶다라는 생각에 그렇게 한 거죠. 방학 동안이만이라도 그렇게 해주고 싶은데, 어, 어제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저도 피곤하고 아이들도 뭐가 그렇게 피곤한지, 어, 읽어주다가 첫째는 잠이 들고 둘째도 새근새근 잠이 들면서 재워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책을 읽는데 저도 어느 순간 그 책을 덮고 있더라고요, 제 얼굴에. 그래서 오늘부터는 아, 저녁밥을 먹으러 들어가지 않고 그냥 쭉 일을 하다가 깨 있는 시간에 들어가서 또 책을 읽어주고 하면서 책을 안 읽더라도 다른 걸 있었던 일들을 같이 이야기하면서 잠자리에 드는 그런 패턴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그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
네, 오후 두 시 미션 시간이 끝났네요. 쿠팡이 미션 타임을 또 줬는데요. 열 시 삼십 분부터 오후 두 시까지 콜 미션 개수를 줬는데요. 아, 이 개수를 채우기 위해서 콜을 탄다 치면, 음, 다른 곳에서 콜을 타면 안 돼요. 여기서 콜을, 쿠팡만 콜을 타야 어떻게 잘 타질까 싶은 그런 개수인데 낚시에 미끼를 낀 것 같아요. 저야 어차피 쿠팡으로 하니까 뛰는데 멀고 싸고 쿠팡비를 확 내렸어요. 단가비를. 미션을 주면 그 단가에서 그대로 개수에 미션만 주는 게 아닌 게 뭐 한두 일이 아니니까 그러려니 하는데, 그래도 콜비가 너무 싸졌어요. 어제 비해서 정말 많이 싸졌고요. 거리도 상당히 멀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시간 동안 이 거리에 이 금액을 받고 뛴다 그러면 이 미션을 성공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 만약에 이 거리에 이 콜을 안 채우면 이건 무조건 마이너스예요. 내가 실질적 거리보다 금액이 무조건 적게 받을 수밖에 없어요. 미션을 성공해야지만이 그 원래의 금액을 채워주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따가 중간에 이 미션을 포기하거나 아니면 저번처럼 뭐 눈이 내려서 이렇거나 하면 못 채우게 되면 무조건 손해보는 그런 미션을 또 던져줬네요. 미션 아닌 시간대에는 어떻게 콜을 줄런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쿠팡 낮 시간 콜비도 뭐 마찬가지로 그렇게 올라가진 않네요. 오늘 아침에 시작을 했던 그 요금 그대로 오후에도 유지가 되고 있고요. 쿠팡 요금이 올라가는 것 같은데 싶어서 들어오시면 또 쿠팡이 확 내려가요. 요금이 내려가서 그 싼 가격으로 배달해 주다가 뭐 이래 이러면서 또 다시 털고 나가시면 그때 또 금액을 슬금슬금 올리다가 기사분들을 또 이렇게 쭉쭉쭉쭉쭉 모으다가 또 쑥 빼고 이런 식으로 해서 결국에 계속 쿠팡을 하고 계신 분들은 좀 이익을 볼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잘못 사이클을 타면 계속 싼 가격에 쿠팡만 좋은 일을 시키다가 다른 데로 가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더라고요. 아니 그냥 금액이 그래요. 항상 항상 좋게 주려면 좋게 줘야 되는데 한 며칠 좋게 줬다가 싹 빼고 그런 식으로 하니까 꼼수다 싶을 때가 좀 있어요. 특별한 이벤트가 아닌데도 요금이 확 올라가는 그런 날이 있거든요. 그런 거 보면 특별하게 쿠팡이 무슨 이벤트가 있어서 하는 게 아니라는 게 좀 느껴지죠. 예, 제가 이천이십사 년 들어와서 삼천 원짜리 콜이 없어진 모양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최저시급이 올라서 그런지 삼천 원짜리 없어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니에요. 있어요. 매우 많아요. 계속 삼천 원짜리로 밀고 있는데요. 자, 거리상으로 좀 가깝다 싶으면 다 삼천 원이에요. 근데 이거 가까워도 삼천 원은 아니어야죠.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진짜 삼천 원짜리들이 콜이 없어져야 되는데 미션 시간 끝나고 나니까 삼천 원짜리 콜이 계속 들어오네요. 그래서 저는 계속 안 받고 있는데 어저께까지만 해도 삼천 원짜리 콜은, 어제 같은 경우에는 삼천 원짜리 콜이 없었어요. 아예.
근데 오늘은 그렇지가 않네요. 아, 멀티콜 자체도 오천 원이에요. 오천 원이면 뭐 이천오백 원이죠. 그러나 제가 사천 원대의 콜을 안 받기로 했으니까 오천 원대짜리는 멀티콜을 받고 가는데, 어, 그 정도로 지금 멀티콜도 확실히 단가가 쭉 내려가 버렸네요. 아, 오늘은 저녁 타임에 공릉동에서 면목동까지 몇 번을 왔다 갔다 하네요. 또 미션이 하나 또 생겼는데 저녁 시간 되니까 다시 콜이 좀 살아났는데, 근데 너무 또 머네요. 금액은 좀 올라갔고 거리는 그대로 멀고, 아, 이 미션을 성공하면 좀 더 단가 좋을 것 같은데 뭐 칠십 개씩 타야 되는 그런 콜인데, 아, 이게 가능할까 모르겠습니다. 아마 이걸 왔다 갔다 하면서 타기에는 좀 많은 개수고, 그냥 꾸준히 쭉 타면 어, 쉬지 않고 타게 되면 잘 걸려서 어, 될 것 같고, 아마 이 미션을 성공해야 남는 장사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날씨가 조금 더 쌀쌀해졌네요. 제가 핸들 열선은 안 켜고 일을 했는데 낮에는 저녁 때 되니까 기온이 좀 내려가서 열선을 안 켜고는 손이 시려서 운전이 좀 힘드네요. 아마 골드윙이나 이런 데는 열선이 깔려 있을 텐데, 아, 이 피씨엑스도 좀 차처럼 엉뜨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엉덩이가 따뜻하게 좀 데펴줬으면 좋겠는데, 오토바이 한 삼천만 원 정도 되는 그런 골드윙에는 돼 있을 거예요. 열선도 기본적으로 다 돼 있었고, 이 열선까지는 돼 있었는데 이 엉뜨는 아직 안 돼 있었거든요. 근데 골드윙에는 아마 돼 있을 거예요. 이 피씨엑스도 좀 이렇게 방석처럼 씌워가지고 이 열선을 좀 할 수 있는 그런 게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추운 날에는 아주 차가워가지고 아, 치질이 다시 튀어나오겠어요. <laughs> 에, 또 어느 분께서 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쿠팡 얘기인 줄 알고 봤는데 쿠팡 얘기도 아니고 화면도 구리고, 아, 괜히 왔다 괜히 들었다 막 이렇게 해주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저는 쿠팡에 대해서 쿠팡을 하면서 영상을 찍고 있고요. 아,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제 영상을 보고 쿠팡을 잘할 수 있거나 방법을 알려드리는 그런, 그런 내용은 아닙니다. 아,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한참 동안은 이 서울 전 바닥을 다 돌아다니면서 쿠팡을 탔었는데 비효율적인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게만 안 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다고 제 이 영상이 크게 어, 쿠팡을 잘 탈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수는 없습니다. 라디오도 교통방송이 있는데 그 방송을 들으면 매일 똑같이 어디가 막힙니다, 어디에 사고가 났습니다, 어디가 공사 중입니다, 이런 내용만 방송을 하진 않잖아요. 즐겁게 들을 수 있는 뭔가를 넣어서 그렇게 방송을 하지, 저도 쿠팡 이야기만 그냥 한다면 하루 종일 멀어요, 싸요, 비가 와요, 눈이 와요, 미끄러워요, 쿠팡이 미워요, 이런 소리만 하게 될 거라고요. 그럼 더 이상 뭐 할 얘기가 없으니까, 얘기거리가 맨날 똑같아질 수밖에 없으니까 저도 뭐 다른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냥 제가 내 시간에 일을 하면서 다른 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시간으로 만들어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제 영상이 쿠팡만을 위한 영상은 아니다라는 거, 이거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게 뭐 새해가 되면 항상 계획이라는 걸 세우죠. 요번 연도에는 어떻게 좀 변화 좀 해보자, 전년도보다 더 나은 나, 내가 돼보자 하면서 계획들을 좀 세우시는데, 저도 마찬가지로 계획을 세우죠. 일기장에 써놓고 한 해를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 그 중에서 세워놓고 좀 안 되는 것들이 몇 개 있을 텐데, 어, 여성분들은 다이어트고, 저 같은 경우에는 독서예요. 예전에는 이 독서 같은 경우에는 계획에도 들어가지 않았었죠. 운동은 그래도 계획을 짜놓고 했었는데, 이 독서 같은 경우에는 거의 그냥 원래 했었던 건데 계획이 없다기보다도 그냥 뭐 시간 나면 책을 읽고 하면서 하다 보면 그만큼의 책을 읽었었는데, 아, 이 일이라는 걸 하게 되면서 이 돈이라는 걸 벌기 위해서 내 시간을 돈에 투자를 하다 보니까 책 읽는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은 누구나 똑같은데 그 안에서 돈만 벌다 보니까 책 읽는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책을 읽더라도 잡다한 생각들을 해야 되니까 거기에 파묻히지 못하고 그냥 하루에 몇십 분이라도 읽는 그런 습관을 좀 들여야 될 것 같아요. 세월이 흘러 흘러 갈수록, 가면 갈수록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이 책 읽는 시간이 없어지니까 아, 조금 아쉬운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요즘에는 인터넷으로 못 구하는 정보가 거의 없죠. 어, 정보를 구해서 총도 만들 수 있고요. 만들려고 하면, 어, 탄알까지 만들어서 총을 만들어서 총을 쓸 수 있는 그런 수준의 정보력을 가지고 있어요, 인터넷이. 근데 그게 합법적이지 않고 불법적이기 때문에 이제 그걸 안 하는 것 뿐이지, 그 정도로 정보력이 굳이 책을 읽지 않아도 정보를 찾을 수 있는 건 사실인데, 뭐 누구나 다 알겠지만 꼭 돈 안 들이고 어려운 지식을 얻을 수 있는 건 독서가 최고인데, 그 시간을 투자하기가 어렵다 보니까 그런 것이지, 어, 제일 가성비 좋은 지식 습득의 방법이에요. 어, 저는 책을 모르는 지식을 알기 위해서 독서를 하고, 독서에서 얻은 지식이 진짜 맞는지 안 맞는지는 인터넷으로 확인을 해요. 책으로 읽고 그거에 대한 지식을 습득을 했다고 치면 그게 정말 인터넷상으로 맞는가 제 스스로 찾아보는 거죠. 또 정보를, 그 지식이 맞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 사람들이 해놓은 지식의 발길을 한번 따라가 보려고 하는데, 물론 그렇게 차곡차곡 쫓아가면 다 그 책에 있는 내용처럼 다 돼야 되잖아요. 근데 또 그게 안 되는 게 또 인생이더라고요. <laughs> 책을 사려고 간 게 아니라 그냥 서점에 들려서 그냥 이, 이런 책 저런 책 보다 보면 내가 보고 싶은 책이 생기거든요. 그럼 그 책을 한두 권 사와서 그걸 읽고 했었는데, 뭐 되게 내가 읽어도 알지 못하는 그런 어려운 단어들이 써있는 그런 책을 골라봐야 읽지 않으니까, 어, 나와 관련된 책들을 주로 읽게 되죠. 그 앞에 머리말을 읽고 나서 아, 이거 나한테 필요하겠다, 그리고 읽으면서 아, 이 정도는 알 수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책을 고르게 되는데, 요즘에는 책을 읽어도 그런 잡생각 때문에 내가 왜 이 책을 읽는지, 지금 이 책을 읽으면서 뭘 얻고 있는 건지 그런 생각들이 잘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책을 놓게 돼요.
그게 현실이고요. 지금 저희 현실이고, 그래서 하루에 다 자기 전에 삼십 분이라도 뭐 내가 좋아하는 책을 머리맡에 놓고 읽다가 자는 습관을 들이려고 하는데, 일단 그 계획은 세웠습니다. 그렇게라도 내가 해야겠다. 예, 요즘 뭐 정보를 찾으려면 거의 구글을 많이 이용을 하죠. 구글 그 학술 검색 사이트를 보면 그 사이트를 열면 거기 있는 문구가 있어요. 거인의 어깨에 올라서서 더 넓은 세상을 바라보다 라는 그 그가 써 있는데, 아, 참 좋은 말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 거인의 어깨를 다른 걸로 빗대서 얘기하고 싶은데, 그게 전 독서라고 생각을 해요. 나에게 도움이 될 저자의 어깨로 표현을 하고 싶어요. 지금 저한테 있는 시간들, 독서를 해야 되는 시간을 제가 만들어야 된다 이야기를 하고, 따로 만들어야 된다 어, 이렇게 얘기할 때는 그 책을 읽거나 어떤 자료를 얻으려고 독서를 할 때 그게 내 시간을 소비하는 게 아니라 지금의 시간을 그 독서를 통해서 무엇을 채우냐에 따라 미래가 어떻게 되느냐 달라, 달라지는 것 같아요. 한 줄을 읽더라도 배울 만한 점이 뭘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책을 읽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 저는 뭐 지금 일단 제가 싼 똥을 치워야 되니까 <laughs> 아, 그게 뭐 나쁘게 해서 싼 똥이 아니라 저도 아이들과 우리 가족을 위해서 뭐 하다 보니까 빚이라는, 그러니까 은행에 대출이라는 것을 하게 됐고, 또 그걸 갚아가야 하는, 내가 싼 똥이면 싼 똥이라고 할 수 있는 그걸 <laughs> 치우고 있으냐고 독서를 하지는 못하고 있지만, 그래도 하루에 몇십 분이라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우리 아이들한테만큼은 그런 독서가 어떠한 다른 경제적인 투자나 경제관념 이런 것들을 알려줘야 되는 것도 있지만, 독서라는 그 개념 자체를 자신에 대한 또 다른 투자라고 저는 생각을 하면서, 소비 독서가 아니라 투자하는 독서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독서의 중요성을 좀 알려주고 싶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독서를 많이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알려주고 싶은데, 우리 아이들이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독서가 본인들이 지금 우리 아이들이 알지 못하는, 그러니까 저희 아빠가 엄마가 알려주지 못했던, 그리고 학교에서나 경험적 지식으로 알지 못했던 세상을 제대로 깨닫기 위해서는 이런 독서가 필요하다, 이런 걸 좀 알아줬으면 좋겠고요. 책이 우리 아이들을, 우리 아이들이 읽는 책이 오롯이 우리 아이들 그 본인들을 아, 크게 좀 성장시켜 줬으면 좋겠고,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아, 저는 우리 아이들을 이끌고 싶은데, 어, 너무 이 경제에만 몰두하다 보니까 그런 모습을 요즘엔 못 보여주고 있어서 좀 아쉽고 미안한 점이 있습니다. 저도 네, 이제부터는 좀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하는데, 마크 저커버그는 자기 에스엔에스에 어, 글을 써놨어요. 책을 읽는 사람은 다른 미디어에서 정보를 얻는 것보다 찾고자 하는 정보의 주제를 더 깊게 탐구하고 더 깊게 몰입할 수 있다, 이렇게 자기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려놨는데, 이거 자체는 진짜 웃긴 거예요. 자기가 커뮤니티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게 이 세계 사람들을 만들었지만 그 책의 중요성, 독서의 중요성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참 우스운 얘기인 거예요. 어, 아무튼 오늘 저도 얼른 들어가서 몇십 분이라도 책을 읽기 위해서는 좀 일찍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 아이들 또 책을 읽어주는 그 느낌, 포근한 느낌을 어, 느끼고 싶어서 저는 오늘 좀 일찍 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오늘 쿠팡이 미션을 계속 주고 있는데요. 거의 한 백사십 콜을 타야 미션을 성공할 수 있는 콜이고요. 어, 보면 어, 미션 시간이 분리된 것 같은데 밤 열두 시부터 아침 열 시 삼십 분까지, 그러니까 이게 새벽 시간에 배달을 하게끔 만들기 위한 꼼수 미션이죠. 근데 이걸 칠십 건을 해야 되는데, 그리고 십사 시부터 십육 시 삼십 분, 뭐 또 열 시 삼십 분부터 십사 시, 뭐 십육 시 삼십 분부터 이십 시 삼십 분, 거의 모든 시간이 미션 안에 들어가 있긴 한데, 낮에 그 미션 때문에 콜을 돌고 있을 때 보면 그렇게 콜이 없었어요. 오늘은 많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미션을 너무 쫓아다니다 보면 그 콜을 많이 주면 좋은데 안 줄 때가 더 많더라고요, 낮에는. 그리고 밤 저녁 시간에는 주는데 멀티콜 위주로 주고 하는데 그 콜에 너무 매이다 보니까 급하게 되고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안전하게 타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했고요. 어, 늦은 시간까지 아마 또 배달을 하고 계시는 우리 라이더분들도 많으실 텐데, 아, 끝까지 안전운전 하시고 좋은 하루를 마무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를 지켜주는 신이 계시다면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아, 전 들어가겠습니다. 허리도 아프고 나이 들어감이 점점 느껴지네요. 또 오늘도 뭐 쿠팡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더 많이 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또 쓸데없는 다른 이야기를 한 거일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너무 저에 대해서 <laughs> 다르게 생각하지 마시고 좋게, 어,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